자, 스키비디 토일렛 모드를 가지고 와고요. 이번에 새로 생긴 알들 있죠? 요쪽에 이거랑 이거랑 이거. 아, 방금 전에 빨간 색깔 보셨을 텐데 빨간 색깔은 악당 토일렛 진영이고 그 파란 색깔은 그거 연합군 지점입니다. 그리고 위에 오류 코드 난 거예요. 오류가 나가지고. 어, 카메라 유에프오랑 나이프든 티비맨, 빅티비맨도 있네요. 근데 특이하게 빅티비맨은 빨간색이더라고요. 업그레이드, 어, 업그레이드는 아니지만 일단 시네마맨이 나왔고요. 이건 시네마맨 알이었네요. 이거는 카메라맨인데요. 어, 저기 카메, 아르마딜로 새로 나오네. 카메라맨 봐주고 빅카메라맨도 나왔습니다. 어, 음, <clears throat> 토일렛, 사무라이트 토일렛이 나왔네요. 한번, 아, 애들이 공격을 하는데요. 시네마맨이 공격을 안 하네. 토일렛이 먼저 공격해야 그거 하려나? 바닥에 흰 색깔이. 저건 그냥 빅토일렛이고요. 이건. 자, 이제 새로운 알도 꺼내봐야죠. 이쪽에서 음, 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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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꺼내줄게요. 이쪽에서 타이탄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아, 참고로 제가 다운받은 모드에서는 고퀄리티긴 한데 스피커맨 진영이 없던데요. 아무튼 G맨 나왔고, 아, 방금 전에 뭔지 모르셨죠? 일단 타이탄 카메라맨, 그리고 또, 아, 이게 부셔진 시네마맨입니다. 또 이건 강도, 복면 토일렛이라고도 말하던데요. 아무튼 있고, 일단 이거는 중복이네요. 일단 또 경찰 토일렛과 일단 얘는 터미네이터가 아까 전에는 일반 토일렛이었습니다. 이쪽에 가까이서 빅카메라맨 소환해주면 다 썰려라! 어, 죽은 것 같네요.
터미네이터 토일렛이 죽은 건. 일단 어 이거 알 색깔이 딱 삼 대장인데요. 스피커맨 없습니다. 저 우리의 용 쌍두러뻥맨이 나왔어요. 이쪽에 그냥 이거는 일반 티비맨이고요. 아까 전에는 칼이었고 카메라 스파이더도 나왔고 이제 그러니까 공격할 때도 있네요. 한번 멀리서 대결을 펼쳐보겠습니다. 일단 G맨과 이건가? 이건가? 일단 시네마맨을 찾아야 돼요. 아, 이건 나이프고, 일단 티비맨 같은 거 다 골라! 아무튼 저건 타카맨 알이니까 빼주고, 일단 얘는 티비, 얘도 칼된 티비, 티비 우먼, 타이탄 카메라맨, 아, 부셔진 시네마맨. 어, 찾았다. 시네마맨. 한번 멀리 멀 멀리 있는 요쪽에서 대결을 펼쳐보겠습니다. G맨 돌릴까? 타카맨 소환! 일단 이거 아니고, 아, 이거 부셔지는 거, 부셔진 거였고, 어, 오타시 소환했네요. 아니, 그니까 오타시 아니었지. 그래서 시네마맨 소환했는데 다시 소환. 어, G맨 토일렛 피가 아주 잘 깎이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빠뜨리신 거 있는 거 같은데. 아, 맞다. 어타시가 이렇게만 구독, 좋아요 눌러라.